우리 학과의 일 학년은 전기공학 전공을 위한 기본적인 물리학 및 수학을 학습하고 있으며 학생들은 일반 물리학, 일반 물리학 실험, 기초수학, 미적분학, 전기일반 등 전기공학에 빠져서는 안 될 내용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는 전기자기학, 회로이론을 필두로 전기공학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고 또한 전기 관련 실습 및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발전하는 미래에 맞추어 전기공학 지식뿐만 아니라 컴퓨터 언어 및 매트랩 등을 배우고 오알캐드, 피심 등 컴퓨터로 회로 설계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실험하여 회로를 만들고 동작시켜 실험 결과 파형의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전기공학과는 사 차 산업 및 미래 운송수단에 관련된 분야에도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컴퓨터, 정보통신 기술이 전기공학 기술에 결합되어 전력정보통신, 무선전력통신, 스마트 그리드의 실현 등을 배우고 전력의 저장과 수송, 전기자동차와 자기부상 열차와 같은 고속 무공해 운송수단의 실용화 등을 통해 세계 에너지 및 환경 문제에 대해 배우며 전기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에 한 걸음씩 도달하고 있습니다.
전기공학과에서는 지역선도 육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북에 있는 대학 다섯 곳이 함께하며 공공기관과 연계하여 교육과정을 만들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율스터디를 통해 공기업 및 공공기관에서 요구하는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노력하며 이 과정에서 필요한 비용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기초능력 강화 프로그램과 취업 능력 강화 프로그램을 통해 어학 및 한국사, 컴퓨터 활용 능력, 자기소개서 첨삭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마일리지가 모이는데 한 학기가 끝날 때 마일리지 장학금으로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기공학과의 특성을 살려 전기안전공사와 함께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수상도 할 수 있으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전기기사와 전기공사기사에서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전기자기학, 회로이론, 제어공학, 전기기기, 전력공학을 가르치며 자격증 취득에 도움이 되는 커리큘럼으로 전문가 양성과 실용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각 교수님 연구실에 소속되어 특정 전기 관련 분야에 대해 세부적으로 배우고 실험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학술대회에 참가하기도 하면서 전기기술의 발전과 진로 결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창의력과 현장 적응 능력을 갖춘 공학기술인을 양성하는 목표 아래 전기공학과를 졸업한 학생은 국가기관 사업체와 정보통신 벤처기업에 이르기까지 전 산업 분야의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전기와 관련된 연구소와 기업에서 미래 전기 산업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많은 공공기관과 한국전력공사, 한국전기안전공사 등의 공기업 직종에도 널리 진출하고 있습니다. 전기공학에 관심과 흥미가 많아 이 분야에 대해 심도 있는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의 경우 대학원에 진학하여 그 목표를 이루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전기? 우리 몸속에도 지금 언제나 흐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 상상하기 힘들지만 우리 삶 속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또 한편으로 전기는 위험하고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전기공학을 배움으로써 여러분들이 우리 삶 속에 꼭 필요한 존재가 되어 전기에 대한 지식을 다른 사람에게 알릴 수 있는 진취적인 능력, 학문을 발전시킬 수 있는 중추적인 역할이 되기를 희망합니다.